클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오늘은 이천이십 년 일월 삼일, 일월 사일, 일월 오일 열렸던 그, 금년, 음, 첫 번째 일 주차 경마주간에 대해서 베팅을 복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월 삼일 금요일 날은 부산 열한 개 경주, 제주 여섯 개 경주에서 열일곱 개 경주가 시행됐습니다. 이 중에서 약간 공부해 볼 만한 가치가 있는 경주에 대해서 몇 개 베팅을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 경주로 열렸던 부산 일 경주는 삼복승시, 삼복승식이 사백삼 점 일 배, 삼쌍승식이 천팔십오 점 구 배가 나왔는데요. 여기서 저의 경우는 삼복승식 삼 번, 칠 번, 십이 번은 맞췄습니다. 그러나 삼쌍승식이 칠 번, 십이 번, 삼 번 순으로 들어오거나 십이 번, 칠 번, 삼 번 순으로 들어와야 되는데 경주 결과는 삼 번, 칠 번, 십이 번 순으로 들어왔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천팔십오 점 구 배가 나왔지만 사실 배당이 좀 적게 나왔죠. 원래는 칠 번, 십이 번, 삼 번이 들어오면 딱 좋은데 어쨌든, 어, 첫 번째 경주는 삼복승식만 맞출 수 있는 경주였다는 말씀을 드리고요. 그 다음에 제주 일 경주, 부산 이 경주는 아웃됐고요. 어, 제주 이 경주에서 요것도 약간은, 어, 아까운 경주였습니다. 사실, 어, 칠 번을 머리에 놓고 십 번을 머리에 놓고 삼복합, 어, 삼쌍합으로 공략을 했는데, 어, 칠 번, 십 번, 오 번이나 십 번, 칠 번, 오 번으로 들어왔으면 좋, 좋았는데 인기마였던 오 번이 머리를 치면서 삼복승식만 두 개를 맞았죠. 어, 그 다음에, 어, 부산 삼 경주는 뭐 저배당이었고요. 제주 삼 경주도 사실은 좀 아까웠습니다. 이 경주도, 어, 구 번, 구 번, 사 번, 칠 번이나 사 번, 구 번, 칠 번 순으로 들어왔으면 좋았는데 칠 번인 인기마였던 칠 번이 머리를 치면서 삼복승식 백칠십 점 팔 배만, 어, 적중할 수 있는 경주고요. 삼쌍승식은 팔백오십칠 점 팔 배, 그야말로 삼쌍승식 배당치고는 너무나 적었죠. 그 얘기는 인기마 칠 번이 머리를 쳤기 때문에 이러한 결과가 나오는 건데요.
어쨌든 삼복승식만 적중 가능한 경주고요. 부산 사경주나 제주 사경주는 맞출, 맞춰서는 안 되는 경주고요. 부산 오경주도 마찬가지고, 어, 제주 오경주는 뭐 이것도 틀렸고요. 부산 육경주, 제주 육경주, 어, 부산 팔경주, 부산 구경주, 부산 십경주, 부산 십이경주 모두 저배당이어서 어, 아웃됐고요. 사실 금요일 경주에서 어, 가장 특색 있었던 경주는 부산 칠 경주였습니다. 이 경주는 어, 십 두밖에 출주 안 됐지만 자그마치 그 삼복승식 배, 어, 배당이 이천삼백칠십일 점 오 배, 삼쌍승식이 칠천육백칠십삼 점 오 배, 엄청난 배당이었죠. 십 두 출주에서 이러한 배당이 나온다는 것은 정말 어, 늘 경마 베팅을 공부하지만 어, 동경주의 경우는 인기마로 팔렸던 다섯 마리가 육 번, 이 번, 삼 번, 일 번, 칠 번, 어, 삼 차간에 한 마리도 들어오질 못하고 복병마로 팔렸던 오 번, 팔 번, 구 번 중에 한 마리, 그 다음에 어느 예상지에서도 오두마번에 어, 잡아놓지 못했던 사 번과 십 번, 이 두 마리가 삼 차간에 두 마리 다 들어오면서 사 번, 일 번, 십 번 이런 순으로 들어오면서 어, 삼 쌍승식이 칠천육백칠십삼 점 오 배, 무엇보다 삼복승식 세 마리만 순서 없이, 순서에 상관없이 맞춰대는, 음, 삼복승식도 이천삼백칠십일 점 오 배가 나왔다는 것은, 어, 정말 대단한 배당이었습니다. 그런데 제가 공부하는 방법도 이렇게 히든에서 두 마리씩 들어오는 방법은, 왜냐하면 적중 개수가 너무나 적기 때문에 이런 경우는 일 년에 그렇게 많지를 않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제가 이런 패턴은 포기를 하거든요. 결과적으로 가능하면, 어, 인기마에서 한 마리, 복병마에서 한 마리, 히든마에서 한 마리 뭐 이렇게 들어오면 참 좋은데, 어, 저는 그런 방식을 주로 공략하고 있는데, 부산 칠 경주의 경우는 인기마 다섯 마리가 다 벌어지면서 한 마리도 안 들어왔기 때문에, 어, 제 공부 방식에서는 벗어나 있다. 그러나, 어, 경마팬 여러분들 중에 누군가는 이런 방식도 노, 노리는 분이 계실 수 있어요. 그래서 참고로 어, 말씀드려보고요.
그래서 결과적으로 금요일 날은 열일곱 개 경주 가상 배팅 결과 백이십오만 육천 원이 날라갔다. 이런 말씀 드리고요. 어, 토요일 날은 서울 열세 개 경주, 제주 여섯 개 경주, 그래서 총 열아홉 개 경주가 시행이 됐는데요. 이날은 어, 결과적으로는 틀렸지만 어, 나중에 복귀 후에 적중해 낼 수 있는 경주는 제주 이 경주였습니다. 이것도 약간 어, 충분히 공부해 볼 만한 음, 경주인데, 삼복승식은 팔백사십오 점 육 배, 삼쌍승식이 육천삼백사십이 점 구 배가 나왔는데, 저의 경우는 팔을 놓고 어, 복병마였던 팔이 워낙 많이 팔려서 팔을 놓고 다섯 마리 삼복합 삼쌍합으로 공략을 했는데, 결과적으로는 팔이 머리가 아니라 오가 머리였습니다. 그래서 오도 머리로 충분히 가져갈 수 있는 마필이었는데 워낙 팔이 많이 팔려가지고 팔에 눈길이 가는 바람에 어, 결과적으로는 틀렸습니다. 그러나 향후 이런 패턴의 경주가 또 온다면 반드시 팔 번 못지않게 오도 축으로 놓고 공략할 수 있어야 한다. 이런 말씀을 드리고요. 그 다음에 쭉 뭐 서울 삼 경주, 제주 삼 경주, 서울 사 경주, 제주 사 경주, 서울 오 경주, 제주 오 경주, 서울 육 경주, 제주 육 경주 주르륵 저배당 일상이고요. 그래서 이날은 결과적으로 제가 어, 서울 십이 경주, 서울 십이 경주에서 드디어 어, 이천이십 년 첫 번째 경마주간에서 어, 삼복승식 오백오십팔 점 칠 배, 삼쌍승식 육천백칠십오 점 육 배 이 경주를 맞춰냈습니다. 이 경주는 어, 복승식도 삼백십칠 점 구 배, 쌍승식 같은 경우는 천오백삼십삼 점 칠 배, 쌍승식 배당치고 엄청나지요. 쌍승식 배당, 두 마리 맞추는 쌍승식 배당이 세 마리 맞추는 삼복승식의 세 배가 넘었으니까 엄청난 배당이었죠. 서울 십이 경주의 경우는 음, 사 번이 거의 모든 예상지에서 어, 올대가리성으로 팔렸습니다. 오 번이 있었는데 오 번이 취소되면서 사 번이 완전히 거의 올대가리로 팔렸고요. 결과적으로 십이 두가 출주한 경주였는데 오 번이 취소되면서 십일 두가 출주하게 되었고, 어, 착수는 구 번, 삼 번, 육 번 순으로 들어왔습니다.
어, 이렇게 올대가리 마필이 부러지면서 삼 착 내에 안 들어오고, 그 다음에 히든마가 일 착을 하고 복병마가 이 착하고 인기마가 삼 착하는, 제가 거의 습관처럼 공략하는 패턴이 지금 서울 십이 경주 같은 경우입니다. 어, 다행히 배당도 삼천 배가 훨씬 넘었죠. 육천백칠십오 점 육 배였기 때문에 어, 이런 경주는 일주일에 하나만 나와도 어, 바로 일어나서 집으로 갈 수 있는 경주입니다. 그래서 참고로 우리 경마팬 여러분들도 경마에서 돈을 빠른, 따는, 따겠다고 하는 방법들은 다양하게 있습니다. 그 중에 내가 어떤 방법을 취해야 할지는 경마팬 여러분들이 어느 말이 센지 안 센지를 공부하기 이전에 내가 어떤 방식의 베팅을 할 것인지가 먼저 선행되어야 한다라고 하는 말씀을 드리면서, 저의 경우는 서울 십이 경주 같은 경우가 어, 주 공략 대상이라는 말씀을 드리고요. 음, 결과적으로 이날 그 정리를 하면 어, 서울 일월 사일 두 번째 이 일차 경마, 첫 번째 경마 주간의 이 일차 경주에서 육천백칠십오 점 육 배가 나오면서 예, 기타 소득세 이백이십이 퍼센트를 떼도 결과적으로 사백팔십만 원 정도가 남게 되고요. 그래서 금요일 날 백, 어, 잃었던 백이십오만 육천 원에 이날 서울 십이 경주가 오기까지 배팅됐던 백이십육만 육천 원을 빼도 어, 결과적으로 이백이십만 원, 이백삼십만 원 정도 남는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저의 경마, 돈 따는 경마, 이기는 경마의 일단의 방법을 또 말씀드려 봅니다. 어, 결과적으로 그래서 일요일 날은 음, 저 실전 베팅을 한다면 일요일 경마는 하지 않죠. 왜냐하면 이미 토요일 날 제가 노리던 경주 결과가 나왔기 때문에. 그래서 일요, 일요일 날은 일월 오일 날 일요일 날은 어, 서울 열한 개, 부산 여섯 개, 총 열일곱 개 경주가 열리기는 했습니다만은 제가 노릴 만한 경주가 없었습니다. 다행이었죠. 어쨌든 서울 십 경주가 터지긴 했지만 어, 요, 예, 복승식 천삼십 점 영 배, 삼쌍승식 삼천, 삼쌍승식 삼천삼백이십이 점 육 배가 나왔는데 제가 노리는 방식은 아니었기 때문에. 여튼 이천이십 년 음, 일 주차 경마 주간에서도 다행히 토요일 날, 그러니까 총 서른아홉 개의 경주 만에 제가 노리던 경주가 하나 나와서 어, 이길 수 있는 경마 주간이었다, 이런 말씀을 드리면서 어, 경마팬 여러분들께서도 새해에는 음, 그 대박의 기운이 어, 행운의 여신이 함께 하시기를 또 기원하고 소망하면서 결코 음, 무리하지 마시고 어, 경마는 내가 왜 하는지, 예, 경마는 적중이 아니라 환수라고 하는 말씀, 어, 수익률 게임이라고 하는 말씀, 그 다음에 제가 누누이 말씀드렸던 이익 구간과 손실 구간에 대한 개념을 명확히 하셔야 한다. 그래서 이익 구간과 손실 구간이 반복되는데 반드시 그 이익 구간이 왔을 때 어, 자리를 털고 일어나서 집으로 갈 수 있는, 고고싱 할 수 있는 방법을 찾아내셔야 한다라고 하는 말씀을 또 드리면서 경마팬 여러분, 이천이십 년 우리 새해에도 꼭 이기는 경마, 돈 따는 경마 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. 경마팬 여러분, 파이팅!